SFC 강령. 우리는 전통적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 및 대소교리 문답을 우리의 신조로 한다. 우리는 개혁주의 신앙과 생활을 확립하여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됨을 우리의 목적으로 한다. 우리의 사명은 다음과 같다. 개혁주의 신앙의 대안교회 건설과 국가와 학원의 복음화, 개혁주의 신앙의 세계교회 건설과 세계의 복음화. 우리의 생활 원리는 다음과 같다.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 36년간의 일제치하 신사참배로 무너져버린 교회. 그리고 조국 분단의 아픔. 그 시련의 역사 속에서도 믿음으로 일어선 학생신앙운동. 1946년 당시 중고생들이 부산 제1영도교회에 모여 기도 모닥불 운동을 시작했다. 1952년 전쟁의 한복판에서 모인 제6회 수양회를 통해 전국 학생신앙운동으로 개정되고 전국적으로 확산된다. 1997년 강령 구현을 위해 필리핀의 지부가 개척된다. 2007년 SFC 60주년 기념대회가 개최된다. SFC는 Student for Christ의 약자로 이 땅의 하나님 나라의 회복과 확장을 목표로 하는 기독 학생운동입니다. 또한 개혁신앙인을 양성해 이 땅의 교회의 지도자로 세우는 운동입니다. SFC는 현재 국내 11개 지역과 2개 지부, 8개의 해외 지부에서 120여 명의 간사들과 2,500여 명의 대학생, 만여 명의 청소년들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학생신앙운동은 하나님 나라의 회복과 확장을 이루기 위해 크게 세 가지 방향의 운동 원리를 가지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첫째, 복음을 통한 재생산 운동인 복음 전도 운동. 둘째, 성경적 리더십 양성 운동. 셋째, 성경적 대안 실천 운동. 이 세 가지 운동 원리에 입각해 SFC는 여러 가지 사역들을 통해 비전 성취를 이뤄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섬겨 각 지역교회의 영적 부흥 및 SFC 정신을 공유하는 장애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 사역. 대학생들을 성경적으로 균형 잡힌 신앙과 생활을 확립하도록 성장시켜 나가는 대학 사역. 미래의 지도자를 키워내는 못자리 운동으로서의 청소년 사역. 세계 복음화의 비전과 선교에 대한 도전의식을 심어주는 해외 선교 사역. 삶의 영역에서 성경적 삶을 살아가는 운동으로서의 영역 사역. 간사 및 운동원들의 각종 훈련과 지역교회 교역자와 교사들을 위한 훈련원 사역. 이 밖에도 개혁주의 정신에 입각해 청소년 및 대학생들에게 필요한 서적을 출판하는 출판 사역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조국 교회와 함께 시작한 SFC, 새로운 비전과 열정으로 한 단계 도약하고자 합니다. 먼저 캠퍼스 모닥불 운동 재건을 통한 SFC 기도 시간을 선포합니다. 캠퍼스를 향한 복음 전도 운동, 개혁주의 문화 운동을 새롭게 시도, 도전해 나갈 것입니다. SFC 청소년 사역의 전국화를 선포합니다. 부산과 경남 지역의 틴 사역을 전국적으로 확산할 것입니다. SFC는 통일을 준비할 것입니다. 통일 세대를 양성하고 북한 대학 자매결연운동, 북한 대학의 복음화를 준비할 것입니다. SFC는 온 세계에 흩어져 있는 운동원, 동문들, 선배 선교사님을 통한 전방위 협력 사역을 통해 강령에 나타나 있는 세계 복음화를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이제 SFC 역사는 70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저는 60여 년 전에 그 선배들의 외침이 다시 한번 들리는 것 같습니다. 학생신앙운동 동지여, 믿음으로 굳게 일어서라. 학생신앙운동은 다시 한번 더 일어서야 합니다. 조국을 부둥켜 안고 저 캠퍼스를 복음으로 소란케 하며 저 북한 땅에 개혁주의 교회가 건설되는 그날까지, 온 땅에 하나님의 주권이 선포되는 그날까지 다시 한번 일어섭시다. 동지여!
우리가 지켜온 개혁주의 전통과 SFC 정신을 계승하고 말씀 위에 바로 서 있는 SFC 운동원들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주권을 이 땅 위에.